가문. 넌 병신이야 그냥. 넌 진짜 병신이야.
이 새끼 채팅창에서 머리 얘기 계속하니까 무심한 척 머리 개.
퍼스트 블러드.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막 들어갔어.
어때?
약간 <clears throat> 딱콩 했으면 떴을라나?
멋지지?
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이 표식만 나오면 너무 겁이 없어지네. 킨드하는 애들이 표식만 나오면은 너무 겁이 없어져. <clears throat> 아니 왜 대포 나만 치는 거야? 응? <clears throat> 와, 미니언 무빙 뭐냐 방금? <clears throat> 뭐래 얘.
학살 중입니다.
이거는 뭔가 다 같이 따주지 않으면은 좀 힘들어 보이네. 저거는 뭔가 다 열심히, 아, 그니까 다 같이 안 따면은 뭔가 못 딸 것 같았어. <clears throat> 좀 애매했단 말이지.
지금 스킬가 솔보다 좋은 게 찜닭 냄새 말고 있긴 한가요?
장점이야 많죠. 근데 굳이 설명할 필요성을 못 느끼겠다.
반갑군.
궁금해서 물어본 거 아니잖아. 응?
맞다 이 새끼 근데 헤드셋 어디감 크크로 협찬으로.
눈을 딱.
지금 집 갔어야 되는데 집을 못 갔어. 아, 템 하나 모자라가지고.
오늘은 운이 좋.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뭔 top을 솔킬을 씨발 갱플한테 4번을 따이냐? 대단하다 너도. 스페 로밍 진짜 잘 막아줬네 쟤들이. 아니 좀 아래 시야 좀 따봐 여기. 아, 시야를 따야 내가 뭐 bottom 같이 가주든 말든 하지. 못 가겠다 야, 무서워서. 아, 갱플 딜 존나 살벌하네 진짜. 어? 아, 갱플 딜 저렇게 살벌한지 몰랐잖아. 다행이다. 살았지. 살기만 하면 됐어 얘들아. 정신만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스턴 왜 이렇게 길어? 아니 아무리 에르메스 안 신었다고 해도 스턴이 이렇게 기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깜짝 놀랐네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스페 상대하는데 기동력의 장화를 신어버리네 정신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겉대가리가 너무 없죠 없어도. 진짜 이제 게임 못했으면 이거 깜짝이겠다. 이제 못했으면은 게임 진짜 산으로 갔겠다. 카밀 계속 트롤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깜짝아.
14개월 기념 꼬마 돌량이 해주십쇼.
아, 달콤님 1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다냥. 고맙다냥. 고맙. 감사합니다. 아니 씨발 생각해보니까 얘 저만해. 텔도 아니었네? 야, 텔도 아닌 갱플한테 운영당하고 있어야 돼 우리가. 어? 멈춰 이거. 아, 이걸 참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야, 바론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언제나 난
처치했습니다.
에르메스를 살 걸 그랬나? 아니, 두 판 했는데 커피 다 마셨어 벌써. 어떡해.
어때? 멋지지?
저 라인전 안 졌는데? 저는 불리한 상황에서 최대한 이득을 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는 황금색.
아, 좀 빨리 죽었네. 야, 0 17초. 빨리 와. 붙어. 이거 스타 빼지, 스타 빼지. 넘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거 전혀 왜 쌌냐? 잘못 눌렀네. 뭔가 한타 존나 못했는데 이겼다.
난 독보적이라고.
야, 이제가 잘하네, 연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더블 킬.
할것 같은데? 가문. <laughs> 아, 씨발! 왜 나와, 저게! 아, 개같네, 씨발. <laughs> 아, 왜 나가, 씨발! 아, 족같네, 진짜.
와, 이걸 궁 한 방으로 농락하네. 역시 운영의 신 박종호.
아, 블루 좀 줘봐요. 응? 아, 렉 에바네. 그죠, 님들? 방금.
난 독보적이라고.
바로 뺏겼지? 뭐야, 바로 우케 먹었노, 개새끼야. 쓰랬니?
아, 살았네. 앞에 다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왜 자꾸 혼자 해, 게임을. 같이 하지.
제압되어
연고포 나왔으니까 정수리에 띡또? 오, 깜짝아! 정수리에 띡또? 한번 박아주자고. 야야, 용 나온다. 가자. 용을 택할 것이냐, 집을 택할 것이냐. 달려간다. 너네가 용을 택하는 순간 너희 집은 나온다. 용 vs 게임. 용을 먹고 게임을 준다. 와. 왜? 끝까지 들어가. 거야 형. 브라이버. 아, 아까 씨발 궁으로 존나 멋있게 넥서스 딱 가가지고 나 강림 이러면서 넥서스 부실라 그랬는데, 어? 갑자기 억제기 재생성 돼가지고. 마다마다!